네, 벌써 또 한 주가 시작돼가지고 아버지 차 타고 또 한 시간 일찍 일 교시를 들으러 왔는데요. 수업 때 너무 졸리니까 한 시간 남은 틈을 타서 좀 자려고 왔는데 이 책상이 너무 딱딱해가지고 못 자겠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뭘 가지고 왔냐면 이거 제가 고삼 때 하지용 쌤 현강 듣고 종강 선물로 받은 거거든요. 근데 얘를 쓰면 딱일 것 같은 거예요. 그래가지고 얘 베고 자려고 갖고 왔어요. <laughs> 그럼 저는 동기들 올 때까지 좀 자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
소세지 야무지게 먹어. 소세지. 이거 봐, 나 예의상 담은 거 보여? 이 초록, 초록 나물. <laughs> 잘 먹겠습니다.
안에 구조는 지금 노란색으로 되어 있는 게 보이세요?
어, 무서워.
환자 혈관에 남는 거는 이게 남아요.
나도.
이 부드러운 게. 그렇다면 이 주사 바늘은 뭐 하냐?
아,
자, 이
응?
넣어주는 일만 하는 건가 봐.
부드러운 걸 가지고 사람 살을 찌를 수 있겠어요? 그러니까 얘는 찌르기 위해서만 있고, 그 다음에는 얘는
아, 헐. 헐, 나 몰랐어. 아, 나, 어, 나 몰랐어. 너 알았어?
어, 엄마가 해줘서 알았어.
거기 왜? 왜?
나 신기해서요.
어.
<laughs>
아, 역시 큐
자, 내려놓고 이렇게 덮어보실게요.
이십 방울 일 밀리미터란 뜻이라고? 어.
여기가 바늘이네.
앞에 여러분이 열심히 탭인데 여기는 멸균 상태로
오케이. 아, 이게 스파이크.
화이트?
유지가 되어 있어요. 맞다고 하시는 분도 있어요. 자, 이게 이제 익스텐션이라는 건데요. 을 갔으면 이제 이게 환자 쪽이겠죠, 당연히.
와우. 됐다, 됐다.
어, 됐다, 됐다, 됐다.
자랑해, 빨리.
지성이가. <laughs> 근데 이렇게 하는 거 맞아? 하나도 그게 안 쪼이는데.
아, 다시, 다시, 다시.
확 해, 그냥 확. 오, 됐어, 됐어.
야, 하고 겁나 때리면 되지. 어, 보인다, 보인다.
어디?
보인다, 보인다.
<laughs> 야.
야, 보인다, 보인다.
야, 너도 해보자. 찔러보자. 어, 근데 이게 혈관 아니야? 지금 내가 만지고 있는 게?
맞을걸? 수액을 가져오래.
그러니까 이렇게 묶을 때 이거를 아예 이렇게 빼잖아.
근데 너 왜 잘함?
그러게?
진짜 모르겠네. 나 성공으로 오십 퍼센트. 쌍둥이?
Good.
수액을 준비해 볼게요.
네.
내가 있다 놓는 그런 거 같은데?
이 인 일 조인 거야? 어쩌다 너랑 내가 조언해가지고.
여기 또 찌르는 거 맞지? 자고 꽉 누르고.
아, 여, 여기 말고 이게 끝난 지점쯤 누르라고 했어. 여기를 이렇게 누르고 여기 얘를 이렇게 잡아.
어?
새끼로 새끼로 누르고
얘 여기로 막고 그다음에 이거 밑에 분리해야지.
하고
위에 밑에를 분리해야지. 아니. <laughs>
<laughs> 분리해줘 있지. 아, 이렇게 다급혀?
어, 그러니까 이거 쓸게, 이거 쓸게.
아니 아니 아니야.
에 이거 써, 이거 써.
이거 이거
아, 그냥 아, 그렇네.
중간에 오시면 어떡해.
<laughs>
근데 이거 힘들다.
그러게?
짠. 오호호, 이거 왜 흘러나와? 아니, 여기로 나오는 애 막? 원래 이게 맞아? 아, 안 잠궜다, 안 잠궜다, 안 잠궜다.
야, 야, 이거 안 잠갔어, 안 잠갔어, 안 잠갔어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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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<laughs> 잠깐만. 아, 쏘리. <laughs>
누구한테 쏘리 하는 거야?
지성이 다급해 보였어, 되게. 큰일 날 뻔. 야, 기포 개 많이 떴다, 망했다.
갖다 빼.
응.
빼, 진짜.
근데 나 기포 빼는 거 너무 어려워.
아, 유진. 에스피에스에스도 했는데 뭘 못하겠어.
당장 아갔네.
여기서 에스피에스에스 할 수 있는 사람 너밖에 없을걸?
네가 네가 에스피에스에스를 내가 한 이후로 날 저렇게 더 많이 놀리기 시작했어.
이거 다 뗄 거야?
어. 원래 이것도 떼고 해야 되는데.
한 개밖에 없으니까.
어, 맞아. 누구 때문에.
쏘리, 쏘리.
근데 사실 내가 쓰, 내가 쓰라고 냅다 갖다 주긴 했어.
스미마셍.
근데 나도 갖다 주긴 했어.
<laughs> 있었어. 아니, 난 마, 엄청 많아 보였어, 근데. 그렇지 않아?
어.
티염수 넣자. 야, 너 왜 자꾸 내, 내 주사기를 가, 가져갈, 가져가고 그래? <laughs> 야, 얘 썼어, 썼어, 썼어. 야, 내가 세 하나씩 까면 얘 하나씩 가지고 가. 어쩐지 나 분명히 네 개 까놨는데 자꾸 하나씩 없어지는 거야. 어, 그거 썼, 썼으면 버려.
버리는 거겠지? 내가 먼저 할게.
그래.
근데 뭐 해야 되는지 모르니까 도와줘.
그래.
싫어, 싫어.
야, 야, 도와줘, 도와줘.
싫어, 싫어. 내가 안 도와주는 게 낫지 않을까?
니들이 안 다 버려도 돼.
된 거지?
응.
어.
붙여, 이제. 이거 연결할 때 이거 잠그고 해야 된다.
어.
그럴걸?
이거 하나 남았어.
아, 그래?
왜 이렇게 좋아하냐? 개꿀, 우리 못 쓴 거다. 잘한다.
진짜 잘한다.
그러니까 아니 이거 웃기려고 하는 거 아니고 찐텐이야.
괜히 우등생이 아니야.
진짜.
아, 쟤 진짜 킹받아.
얘 지금 미담 제조하고 있잖아. <laughs> 오, 나왔다, 나왔다.
됐다.
아니, 너도 나왔는데 투명해서 안 보인 거야.
이렇게 하면 된 거지? 된 거지?
냉.
그리고 잠, 그리고 그다음에 막고
뛰어내려가야겠다. 유진 진짜 잘한다.
내 머리.
저 물 안 흐른 사람 너가 처음 아니야?
그러니까. 왜 그래?
됐다.
진짜 잘한다.
이거 이거 안 주는 거야?
왜, 왜 이렇게 잘해?
내가 해줄게, 내가 해줄게, 내가.
<laughs> 이거 하는 거 한 삼십, 삼십 분 걸리지 않았어, 이거까지?
너 해봐.
오.
야, 나 진짜 놀랐어.
그러니까.
야, 나 너의 한 세 배 걸린 것 같거든?
다 한 거지?
어.
어쩐다. 뭐지? 이, 이 여성?
이거 새 거다, 새 거.
이것도 새 거인 것 같은데?
오.
왜 잘하지, 유진이?
왜냐면 내가 마지막에 해서 그래. 모든 시행착오를 다 봐가지고.
아.
이제 이거는 실습할 때 입는 실습복이고, 이건 이제 종종 제 수면을 도와줄 고등학교 때 현강 듣고 종강 기념으로 받았던 건데 대학에서 야무지게 쓰고 있고, 이거는 <laughs> 실습 때 슬리퍼를 신으면 안 되는데 제가 한번 슬리퍼 신고 왔어가지고 그때 급하게 산 거. 빠잉!
와, 잘 쓴다. 유진 씨, 제법 간호사 같아요.
네? 그래요? 사실 별 내용이 없어요. 이상이 없음.
이상 없음.
오늘도 이상이 없었어.
없음. 문제 없.
진단을 뭐라 쓸 거냐면 스트레스성 피부병.
맞아.
만병의 근원이라고 스트레스가.
맞아.
눈 아픈 것도 스트레스 때문이고 머리도 스트레스 때문이고 입 아픈 것도 스트레스 때문이고 다 스트레스 때문이야. <laughs> 저번에 이제 소화 엄청 안 되고 그래서 위염인가 싶어서 갔는데 스트레스 때문이라고 했어. 혹시 최근에 이별한 적 있냐고 나한테 물어봤어. 네, 근데 너가 지금 입시 시즌도 아니니까 의사 선생님이 친하거든? 날 제일 잘 아셔. 이별 안 했는데요. 그렇다니까 다 스트레스 때문이라고.
원인은 스트레스. 아, 재밌다. 임유진 찍기.
오늘 화장만 했는데. 음.
그런 것도 재미지. 아마도.
짠! 짠! 이게 뭐게요? 이게 뭐냐면 고연전 때 입을 레플리카를 공구했습니다. 짠! 뒤에는 이렇게. 이건 제 생일이에요. 아, 진짜 예쁘다. 한번 입어보고 올게요. 이건 하키복이고 제가 하붕 때는 주디 언니한테 빌려가지고 농구복을 입었었는데 농구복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게 농구복. 빨강색이 더 잘 받는 것 같기도 하고. <laughs> 이게 농구복인데 농구복은 진짜 흰색보다는 빨간색이 예쁜 것 같긴 해요. 언니 덕분에 하붕에선 이거 입고 잘 놀다 왔고 내년 입실렌티랑 올해 고연전 때는 이걸 입을 생각입니다. 호랑, 이 호랑이 입고 고연전 잘 즐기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